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김미경 언니. 저는 지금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혼자 하기는 좀 두렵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는 언니와 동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근데 좀 고민이에요. 저는 이 사업을 하려고 하는 상품과 관련된 분야에 대해서는 정말 잘 알아요. 근데 제가 아는 이 언니는 말도 잘하고요. 추진력도 좋고 결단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특히 언니는 운영관리, 직원관리를 참 잘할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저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나 지인하고 동업하면 있잖아. 너 그 사람 잃게 될 수도 있어. 저 선생님께 여쭙고 싶어요. 동업 파트너 찾을 때 어떤 기준으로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동업하게 되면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셨네요. 30대, 40대 많은 분들이 혼자 사업하기 두려운 사람들이 사업을 누군가 동업과 하고 싶은 경우가 꽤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업을 하게 되는 경위 자체가 내가 아이디어가 나서 하는 경우가 하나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남의 아이디어인데 내가 잘할 것 같아서 제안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두 가지 경우에서 동업을 시작하게 되는데, 내가 아이디어가 있어도 사실은 혼자 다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나는 판매를 잘해. 저 사람은 경영을 잘해. 역할이 나눠질 수밖에 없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럴 경우는 이제 내가 없는 역량을 다른 사람에게서 가져오는 거죠. 사실 동업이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한번 내려보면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얼마 전에 제가 이 유튜브 사업을 하는데 누군가가 저한테 크게 투자를 하겠다고 우리 회사에 제안을 했어요. 말하자면 그게 동업인 거죠. 그러니까 저는 컨텐츠를 대고 그 사람은 돈을 대고 뭐 이런 식의 동업도 있을 거예요. 누군가는 자본을 대고 나는 실력을 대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반드시 알아둬야 될 게 있는데, 첫 번째, 동업에 어울리는 사람인가를 본인이 판단해야 돼요. 성품상. 이게 제일 중요해요. 다른 건 무엇보다 뭐 걔가 뭘 가지고 있어, 나는 이런 걸 잘할 수 있어, 하나도 안 중요하고 태어나길 동업에 걸맞지 않는 성품으로 탄생하신 분들이 세상에는 꽤 됩니다. 꽤 돼요. 그래갖고 첫 번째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누구 말 잘 안 들어. 그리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누가 참견하는 거 싫어해. 뭐 요런 점들이 있을 거고요. 이제 이건 단점 부분에서 보면 그렇고요. 또 장점 부분에서 보면 나는 나 혼자 생각해서 할 때 훨씬 더 역량이 나. 누가 참견하면 오히려 나는 더 내 능력이 반감이 돼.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 두 명이 합쳐서 24시간, 12시간씩 일하는 것보다 나는 24시간 달릴 수 있어. 그래서 사실은 동업이 불필요해. 그 사람 시간에 맞춰서 데이타임에 일해야 된다면 난 너무 짜증나. 왜냐? 난 밤새도록 일할 거거든. 그래서 내 전화를 밤새도록 받아야 돼. 걔는 동업하려면. 근데 그 정도 체력이 안 되는 애는 나랑 일할 수 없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동업의 조건에는. 그래서 여러분 동업을 하시려면은요, 써봐야 돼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쭉 쓰세요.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그 동업할 대상은 어떤 사람인가. 제가 지금 얘기하는 첫 번째가 뭐예요? 성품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을 하는 스타일이나 성품에 대한 걸 다 써보세요. 한 40개 써세요. 이쪽도 한 40개 썼어. 근데 그 중에 반 이상이 나랑 안 맞을 것 같으면 이건 하면 안 돼요. 아무리 그 사람이 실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 40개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매일 부딪힐 겁니다. 속속들이 상상도 못하게 아침에 부딪히고 점심에 밥 먹다 부딪히고 저녁 11시에 너 시간 돼? 나 지금 되게 좋은 아이디어 났거든. 원래 모든 동업은요, 초기에는 좋은 아이디어가 꼭 밤 1시에 나요. 제 경우는 그랬어요. 밤 1시, 2시에 잠도 못 자게 들뜨는 거예요. 머리가 아이디어가 터져 나올 것 같아서 이걸 누구랑 빨리 얘기해야 될 때 그걸 밤 1시에 전화했을 때 딱 받고 맞아, 우리 내일 그거 해보자. 이렇게 24시간 같이 돌아가는 맞물려 착착 돌아가는 시계 같은 사람이 동업자입니다. 이게 안 맞잖아요? 죽어도 못해요. 나중에 왜 헤어지는지 아세요? 너 내가 너보다 더 일 많이 했어. 너 잘 때 내가 다 했어. 이것 때문에 깨지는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체력이나 역량, 그 다음에 열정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딱 맞아 들어가지 않으면 진짜 힘들어요. 제가 얼마 전에 진짜 감동한 책이 하나, 에어비앤비 스토리라는 책을 읽었거든요. 3명의 동업자가 있었습니다. 제가 말한 이것이 다 맞아 떨어졌어요. 일단 그게 맞은 거예요. 열정의 수위가 맞았어요. 그래야 동업이 가능해요. 동업이라는 거, 사업이라는 게 뭐예요? 제로에서 시작하는 거거든요. 남들이 다 깔아놓은 판에 들어가서 그냥 월급 받고 일하는 거랑 이건 달라요. 동업은 제로에서 시작해요. 아니, 마이너스 10 혹은 마이너스 100에서 시작해요. 아이디어 하나만 갖고 세 명이 미친 듯이 온몸을 던질 수 있는 게 아니면 동업을 하지도 말아요. 그 사람 그걸 파악하세요. 그 정도 역량이 되나? 그게 안 되잖아요. 절대 무조건 헤어지실 겁니다. 동업하다 사람을 잃는다는 건 뭐냐면요, 일 때문에 뭉쳤기 때문에 일이 깨지면 사람도 깨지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이걸 맞춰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 예, 자, 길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해서 이렇게 길게 얘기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여러분이 동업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실력이 뻥이 아닌지 보셔야 돼요. 대체 뻥인 경우가 많아요. 자기가 이전 이 회사에서 뭘 해봤고 뭘 해봤고 뭘 해봤고. 근데 중요한 건 회사에서 한 실력은 100% 믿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 회사가 인프라를 다 깔아놓은 거잖아요. 그 인프라가 뭐예요? 그 회사가 거래했던 거래처도 있고 다 있어요. 다 있는 가운데 역량을 낸 거는 50%로 깎아야 돼요. 아무것도 없는데 새로운 분야에서 한다면 그 2배의 능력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왜 저 회사 다닐 때 뭐도 했고요, 뭐도 해봤고요, 뭐도 해봤고요는 다 뭔지 아세요? 그 회사가 역량을 딱 깔아주고 명함을 과장, 대리로 줬을 때 그 직급 안에서 파워가 난 거예요. 근데 명함이 뭐예요? 대리도 아니고 과장도 아니고 물품 구매하는 구매처 과장도 아니야. 그러면 아무도 안 알아줘. 그냥 조그만 명함 아무도 모르는 거 들고 둘이 뛰어댕겨야 돼. 이러면 어때요?
과장이 50에서 시작했다면 지금 우리 둘은 제로에서 시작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 제로에서 시작할 때의 역량은 50에서 시작할 역량이랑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것에 반드시 반만 쳐주십시오. 그 사람이 100개를 얘기했으면 아, 50개 갖고 있구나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가볼까요? 세 번째, 그 사람에 대해서 반드시 파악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이 사업을 통해서 성공하지 않으면 죽을 만큼 절실한지 확인해야 돼요. 여러분, 원래 사업은 절실하지 않은 사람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20인 이하 사업장 가보세요. 사장은 24시간 뛰어요. 저는 쉬지도 않아요. 전 잘 때도 생각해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난 생각이 제일 좋아요. 왠지 아세요? 밤새도록 생각했거든요. 어디서? 꿈에서. 잠재의식 속에서. 난 엄청 절실해요. 동업자가 뭐예요? 사장이 2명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이게 절실함이 차이가 나기 시작하잖아요. 모든 것이 핀트가 안 맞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상하게 왜 동업자라고 그래서 있는데 한 사람은 사장 같고 한 사람은 직원 같아. 이게 레벨이 맞아요? 되겠어요? 안 되지. 그러니까 그 절실함의 정도를 체크하세요. 절실함의 정도를. 어떻게 체크하냐고요? 대화를 많이 해봐야 되겠죠. 사람 됨됨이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동업할 사람은 누가 소개해줘서 갑자기 한 달 만에 만나서 동업하시는 거 아닙니다. 몇 년은 두고 봐야 돼요. 이게 동업이 뭐냐면 결혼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연애 기간이 어느 정도 있으면서 그리고 또 같이 한번 일해보세요. 동거 기간도 조금 있어줘야 돼. 그러면서 사람을 좀 파악하고 나서 그 다음에 결혼을 하는 겁니다. 이게 한번 뭉치면 떨어져 나갈 때 결혼만큼 엄청난 손해가 나기 때문에 뭐 사람 잃는 거 걱정하세요? 사람만 잃겠어요? 그 주위의 사람 10명도 잃을 수 있어요. 그 사람 하나만 잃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동업이. 그렇기 때문에 그 절실함의 정도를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함께 좀 동거 좀 있어 보시고 그 다음에 본격적 동업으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훨씬 더 맞습니다. 진짜 동업을 하기로 했다 그러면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게 있어야 됩니다. 종이요. 정확히 페이퍼가 없으면 나중에 불필요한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근데 페이퍼가 있으면 필요한 싸움만 하게 되는 거예요. 필요한 것만 갖고 헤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 페이퍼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막 인간성 다 드러내고 막 온 밑바닥 막 더러운 거 다 드러내고 싸우고 막 정말 안 해도 되는 싸움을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지금 이분이 이런 식으로 물으셨거든요. 사업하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다 똑같은 질문이에요. 여러분들 다 궁금해하시는 거. 많은 사람들이 다 말린다. 너 동업하다 사람도 잃는다. 어? 너 어쩌려고 그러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동업 파트너 찾을 때 어떤 기준으로 하면 좋을까? 제가 지금 다 말씀드렸잖아요. 또 어떻게 권한을 정하고 이익을 분배하면 좋을까? 그거는요.
사업마다 다 다르지 않겠어요? 그 사업이 커가는데 시간도 다 다르고, 그러니까 둘이서 머리를 맞대고 얘기하되 중요한 건 서로 페이퍼를 만드는데 동의하셔야 돼요. 야, 무슨 페이퍼를 만들어? 우리끼리 언니 동생 사이에 소용없어. 사업은 언니 동생이 집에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밖에 나와서 하는 거잖아요. 돈이 걸린 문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페이퍼를 잘 쓰고 계약서를 잘 쓰고 하는 게 중요하죠. 자, 마지막으로요. 동업을 하는 게 좋으냐 안 하는 게 좋으냐라고 저에게 물어본다면 저는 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이 아는 모든 실리콘밸리에서 여러분이 성공한 모든 사업자들 있죠. 대부분 다 팀으로 시작했어요. 누구는 경영을, 누구는 IT 쪽을, 그리고 누구는 고객 관리를, 누구는 판매를, 누구는 투자를 잘 받고 이런 사람들 몇 명이 하죠. 약 한 3명 정도가 뭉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견제할 수도 있고 도와줄 수도 있고. 얼마 전에 제가 오랫동안 사업도 하시고 이런 분을 만난 적이 있는데 그분이 얘기를 했어요. 사업은요, 정말 죽어도 변치 않고 너무나 절실해서 24시간 서로 머리를 맞대고 있을 때 눈물나게 행복한 3명만 있으면 무조건 성공합니다. 근데 그 3명이 찾기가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어쩌면 3명을 만나는 건 무진장 행운이죠. 이 질문을 하시는 분이 만약에 30대 초반이신데 그렇다고 한다면 경험하십시오. 실패해도 그건 나중에 계속해서 몇 년 후에 또 한 번 사업을 할 때 큰 밑거름이 될 테니까 한 번에 잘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쌓여져 가면서 나는 사업가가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마음 놓고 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창업, 동업, 사업 뭐가 되든 여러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60부터라는 말이 있죠. 저는 김미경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되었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 즐겁게 살자라는 <laughs> 즐겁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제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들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김미경 대학교 안에서 서로의 꿈을 응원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